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은 신성모독에 해당됩니다. 신은 그냥 숭배하거나 믿고 신이 원하는 대로 어떤 제의를 행하는 것이죠. 감히 신이 있냐 없냐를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기독교는 기독교 역사에서 계속 신이 이래서 있다 하는 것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런데 유신론자들이 신이 있음을 먼저 증명하는 것이 옳을까요? 아니면 무신론자들이 신이 없음을 증명하는 것이 우선일까요? 이것은 매우 민감한 문제인데요. 어떤 논리든 간에 먼저 논리를 펴는 쪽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견고하고 논리적인 어떤 증명을 내세운다 해도 반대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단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모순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신론자 입장에서는 야, 무신론자들이 니네들이 먼저 신이 없으면 증명해봐라 얘기하는 거고요. 무신론자들은 또 그 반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논리를 내세우는 것이 우선이 되겠습니까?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버트란트 러셀이 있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사람이고요. 수학자이고 논리학자죠. 러셀이 쓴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은 뭐 기독교인들한테 기분 나쁜 책이긴 하지만 한 번쯤 읽어봐야 할 그런 책입니다. 러셀이 그런 말을 합니다. 유신론자들을 이제 비판하면서 예를 들기를 지구와 화성 사이에 찻주전자가 있다. 아주 작은 찻주전자인데 분명히 지구와 화성 사이에 그 찻주전자가 계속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찻주전자가 워낙 작아서 망원경으로 봐도 안 보인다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히 찻주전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반문하겠죠. 야, 눈에도 안 보이는 찻주전자가 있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면 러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 봐라. 그러니까 결국은 그 찻주전자가 있다고 하는 사람이 찻주전자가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먼저다. 따라서 전지전능한 신이 있다고 주장하는 유신론자들이 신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신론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예, 이것과 비슷한 논리가 있는데요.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 그래서 뭐 줄임말로 FSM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2005년에 바비 핸더슨이라고 하는 물리학 교수가 내놓은 그런 논리인데요. 당시에 창조론을 주장하는 사람들, 또 지적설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이러한 논리가 있기 때문에 신은 존재한다라는 걸 주장했을 때 바비 핸더슨이 그런 말을 합니다. 야, 하늘에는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이 있다. 스파게티 머리를 하고 미트볼 두 개를 갖고 있는 그런 괴물이 날아다니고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그런 괴물이 어디 있느냐, 말이 되냐, 어떻게 스파게티가 날아다니냐 얘기를 하니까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런 괴물이 있다고 한 사람이 그런 괴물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우선한다는 거예요. 유신론자 입장에서는 전지전능하고 완벽히 사랑이 넘치는 신이 있음이 당연하다라고 얘기하겠지만, 무신론자 입장에서는 그러한 신을 본 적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증명할 수도 없는데, 따라서 유신론자들이 그러한 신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우선이다 라는 논리를 펴는 거죠. 러셀이 말한 이 화성과 지구 사이에는 찻주전자나 또 이 날아다니는 이 스파게티나 너무 황당한 그러한 대상이 있음을 믿는 사람이 증명하는 것이 우선이 되겠죠. 따라서 유신론자 입장에서는 그러한 것들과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전지전능한 사랑이 넘치는 시간관을 초월하는 그러한 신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봤을 때 우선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